양산 통도사 앞에 있는 산들바람 주방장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들이 요즘 굉장히 덥잖아요. 외식한 거 못지않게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보양식 계통으로. 간장 찜닭이라고 그러죠. 당면도 좀 넣고 하면은 아이들이 있는 분, 어른들 계시는 분들도 한 번 더 해 드셔도 되거든. 여름에 보양식으로도 괜찮아요. 그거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요새 마트에 가면은 닭 좋은 게 꽤 많아요. 요거 하나만 가시면 충분히 드실 수 있거든요. 시중에 파는 닭을 포장된 거 사시면 닭이 굉장히 연하고 잘 익어요. 마트에 큰 데 가시면 요새는 찜용이라 그러면 찜용으로 토막을 다 쳐져 있어요. 주부님들 쉽게 이렇게 마리마리 쳐갖고서 포장이 돼서 나오는 것도 있거든요. 그거 사다가 하셔도 돼요. 칼질 안 한 거를 사오시는 분들은 닭 다 깎고 오시면 이렇게 똥구멍 부분은 빼내 갖고 버려버리세요. 그리고 여기를 가운데를 요렇게 요렇게 한번 하시고, 요 배 있는 부분 요 기름이 좀 있거든요. 어떤 닭이나 보면 배 있는 데는 기름이 조금 있어요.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잘라서 닭기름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빼버리세요. 가운데를 치지 말고 그 옆을 치세요. 이렇게 이렇게 집에 갖고 오면 좀 번거로우니까 쳐놓은 거 사오셔도 돼요. 다리 이렇게 골격이 있는 데는 부지리만 잘 부지리시거든요. 요거는 가슴살 부위니까 살점이 많아요. 좀 잘게 토막을 쳐주시면. 그리고 요 칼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요 칼은 어, 생선 같은 건 토막 치는 칼인데, 재래시장 가면요, 칼만 전문으로 파는 데 가면은 싹 마른 걸레로 닦으셔 갖고서 신문지에 말아놓고 구석에 넣어놨다가 요런 것 큰 생선 같은 거나 뭐 닭 같은 거 고기 같은 거 쓰시면은 요렇게 뼈 있는 거 생선 쓰시면은 하나 정도만 장만해 놓으시면은 쓰기가 굉장히 좋아요. 생고기를 썰었을 때는 싹 씻으셔 갖고 햇빛에 한번 말려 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요거를 한번 토막 쳤으니까 씻어 갖고 올 거예요. 여기 이제 한번 씻고 나면은요, 여기다가 이렇게 정종이나 소주나 집에 담아놓은 술도 괜찮아요. 흠뻑 칠해 갖고 살짝 좀 담궈주세요. 이렇게 찜닭 한다 그러면은 육수에다 넣어갖고 야채하고 듬뿍 넣고 아, 간장 넣고 이렇게 어, 그게 찜닭 아니에요 하시는 거 있거든. 근데 오일이나 버터에다 약간 구우세요. 그러면은 찜닭이 훨씬 맛이 좋아요. 그냥 맹물에 육수 넣고 갖은 양념 넣고 찜닭을 한 거 하고 오늘 같이 한번 구워서 하는 거 하고 어떻게 더 맛있나 비교를 해보세요. 살짝 구울 거예요. 음, 여기 저는 오늘 버터를 살짝만 조금만 쓸 거예요. 확실히 달라지거든요. 여기다 넣으시고요. 파 한 조가리를 이렇게 넣고 닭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종종을 칠해놨잖아요. 그걸 탁탁 털어내시고 닭을 다 치면 국물이 나오니까 불을 좀 더 당겨주시고요. 특유의 닭 냄새가 닭마다 다 있으니까 그거를 좀 줄이는 방법도 돼요. 이렇게 구워서 노릿노릿하게 구워지죠. 이렇게 잘 타지 않아요. 옆에서 지키고 쓰셔갖고 이렇게 좀 앞뒤로 이렇게 좀 구워주세요. 노릿노릿하게 구워졌죠. 피가 다 이렇게 나오는 피가 거의 다 익었어요. 여기 파 들어간 거 있죠. 이거는 빼내주시고 여기다가 제일 먼저 마늘을, 버터 위에다가 마늘을 이렇게 같이 담뿍 넣어주시고요. 제일 먼저 넣는 게. 그리고 좀 이렇게 볶아주세요. 마늘도 같이 타지 않을 정도로. 제일 먼저 넣어야 될 양념이 있어요. 간장부터 먼저 넣으세요. 저희 집에는 맛간장이 있기 때문에 맛간장 사용하는데 맛간장이 집이 없으신 분들은 다른 간장을 사용하시면 돼요. 간장을 분래를 좀 내주는 게 좋아요. 아직 물을 안 부었어요. 간장이 조금 타지 않을 정도로 익어가면은 여기다가 이제 육수를 넣어주세요. 저는 단맛을 뭘로 내는가 하면은 여기 머루포도를 설탕에 재워갖고 삼 년 이상씩 재워놔요. 그리고 이제 짜거든요. 짜면은 두고두고 쓸 수 있어요. 한 삼 년 정도 재워놓으면은 요렇게 빛깔이 어떤 색깔이 나는가 하면은 와인도 아니고 약간 단맛 나면서 요렇게 까만 빛깔이 나는데, 간장으로만 요리하는 곳에 단맛을 내는 곳에다 제가 써요. 간장 요리를 하면은 황설탕을 많이 쓰거든요. 그러면은 황설탕을 안 써도 돼요. 요게 올리고당 역할을 또 하고 요렇게 모루포도예요. 까만 색깔도 내고요. 맛도 더 좋아요. 없으시면 항설탕을 사용하세요. 와인하고 좀 섞으시는 게 좋습니다. 항설탕만 짠 사용하면은 닭 맛이 좀 딱딱해지니까 집에 먹다 남은 와인 있잖아요. 밑에 좀 남은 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때를 좀 한 요런 데다가 하나 정도를 넣으세요. 그러면은 포도 와인을 좀 넣으면은 간장 요리하는 데는 굉장히, 고기 요리하는 데도 굉장히 좋아요. 요 설탕 대신 요거는 돌배예요. 정도. 요 두 가지 갖고만 단맛을 내거든요. 배를, 돌배를 갖다가 재워 놓은 거 어떤 거 국물을 뺀 거거든요. 그렇게 이제 발효액이 집에 있으면 굉장히 요리하기가 좋은데, 정 발효액이 없으시면은요, 배를 갈으셔 갖고 즙을 짜 갖고 넣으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데, 발효액을 넣어서 하는 것보다는 검은 빛깔이 덜 나요. 발효를 시키는 거는 돌배이기 때문에 더 고급스러운 맛이 나는데, 배를 강판에 갈았을 때는 깔끔한 맛만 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조금 달라요, 맛이. 여기 이제 거품을 끼웠잖아요. 요래 보면은 피가 익으면 요렇게 떠요. 요걸 좀 걷어내서 야채 넣기 전에는 좀 걷어내시는 게 좋아요. 여기 들어가야 되는 야채가 있어요. 여기 표고버섯 이걸 좀 넣어야 되거든요. 큼직하게 사각형만 져갖고 요게 이제 조미료 역할을 하는 거예요. 같이 넣으시고, 연근을 한 십오 분 정도 미리 통으로 반짝 해갖고 이게 다시마 물에다가 삶아 놨어요. 십오 분 정도 삶으면 좀 익었거든요. 생걸로 바로 썰어 갖고 여기다 넣으면은요, 우리가 먹었을 때 좀 서글거려요. 한 분 정도는 좀 익혀 갖고 한 십오 분 정도 익혀 갖고 통째로 썰지 말고 통째로 반만 짜게 갖고 익혀 갖고 넣으실 때 썰어서 넣으시면은 훨씬 맛이 먹기가 부드럽고 좋습니다. 이렇게 좀 성글성글하게 이렇게 쓰시고요. 양파도 한 개 정도를 이렇게 큼직하게, 파도 좀 굵게 통째로 이렇게 한 오 센티미터 크게 그냥 쓰세요. 그리고 요 당근 있죠? 당근도 큼직큼직하게. 당근을 크게 썰어 놓으면 맛이 여기서 우러져 갖고 맛이 꽤 괜찮거든요.
그리고 여기 후추, 통후추를 그때 저 갈았었거든 좀 있어요. 성글성글하게 갈아 놓은 걸 여기다가 넣으세요. 양념은 얼추 다 들어갔죠. 찜닭 전문집에 가면은 당면을 하루 전날 미리 이렇게 담궈놔요. 이거를 반 정도 짜기셔갖고 찬물에 착 씻으셔갖고 생수물에다가 하루 전날 미리 담궈 놓으세요. 담궈놨다 나중에 먹기 직전에 한 십 분 전에 이걸 집어넣고 끓이시면은 아주 당면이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삶아갖고 넣어갖고 드시면요, 당면이 자꾸 불어나요. 그런데 요게 생당면을 이렇게 찬물에, 생수물에 담궈놨다가 요거를 넣어서 드시면은 훨씬 맛이 좋습니다. 불고기용에도 그래요. 담궈놨다가 써보세요. 훨씬 맛이 달라요. 그게 하나의 방법이에요. 꼭 먹기 직전에 넣으셔갖고 한 육 분에서 칠 분 정도만 더 끓이시면 돼요. 그러면 바로 먹을 수 있어요. 닭은 한 이십 분 정도 쭉 졸여 주셔야 돼요. 지금부터 좀 보글보글 닭이 푹 안에까지 뼛속까지 익어야 뼈에서도 이렇게 맛있는 육즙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익어야 돼요. 여기다가 또 하나 더 추가해도 되는 야채가 하나 있어요. 고구마도 괜찮고요. 감자도 괜찮고 단호박도 괜찮아요. 이렇게 찜에다 넣어 놓으시면 그거 먹는 재미가 굉장히 괜찮은데, 이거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 건데요. 감자, 고구마, 단호박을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만 넣어주면은 국물 맛이 굉장히 걸쭉해지면서 먹었을 때 굉장히 좋고 어쩌면 연근보다도 더 맛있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고구마를 이렇게 큼직하게 넣어주세요. 너무 얇게 넣으면은 다 뭉그러져 버리거든요. 이렇게 껍데기 깎은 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가에다 위에다 얹어 놓으시면 고구마가 저절로 쪄져요. 푹 덮어버리면은 야채가 색깔이 다 죽으니까요. 이렇게 다 덮지 마시고 살짝 이렇게 걸쳐 놓으세요. 그러니까 너무 팍 덮어보면 쪄지면은 야채 색깔이 거무튀튀해져 버리니까 요것만 주의해 주시면 좋겠어요. 안 그러면 뚜껑이 잘 빠져야 하시는 분은 요 스텐 수저 같은 걸 하나 요렇게 걸쳐서 해 놓으세요. 그래도 괜찮아요. 지금부터 한 이십 분 더 끓일 거예요. 그리고 나면 완성이 됩니다. 자, 이제 요렇게 이십 분이 됐어요. 딱 끓인 지 이십 분 정도 되면 요 당근 색깔이랑 고구마가 다 이렇게 색깔이 좋잖아요. 어른들이 계셔갖고 좀 매콤하게 원하시는 분 청양고추를 좀 담뿍 넣으시면 되고요. 아이들만 있는 식구들은 청양고추 아예 넣지 마시고 홍고추만 이렇게 맵지 않는 홍고추 붉은색 나는 걸 좀 넣어주면은 빛깔도 더 좋아 보이고 맛있게 느껴져요. 성글성글하게 좀 보이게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 청양고추, 우리는 어른들만 있는 집이니까 좀 매콤한 걸 원한다 싶으면 이렇게 이제 여기다 당면을 넣어야 되잖아요. 그럼 불을 약간 당겨 주시고 당면이 물을 좀 흡수를 시켜요. 그리고 물기가 좀 자각자각 있어야 돼요. 이렇게 보세요. 물기가 너무 없으면 당면이 눌러붙었겠죠? 식구들이 얼마만큼 먹어야 되겠다는 양이 있잖아요. 그러면 당면을 요 가운데 부분에다 이렇게 넣으세요. 육수 있는데 이렇게 넣으시고 딱 잠기게 넣으세요. 이렇게 넣으시고 오 분 정도만 끓일게요. 당면이 익어야 되니까. 물기가 완전히 없기 바라면 불을 좀 세게 하셔갖고 좀 졸여주시면 되고, 아, 물기가 약간 나는 있는 게 나아. 어른들 국물 떠먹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육수가 좀 모자란다 싶으면 다시마 올린 물을 약간만 더 이렇게 둘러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저는 육수가 적당하게 지금 됐거든요. 그러니까 더 안 두르는데, 당면 넣는데 육, 국물이 너무 없다 당황하지 마시고 육수를 좀 첨가하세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국물 때문에 많이 고민하시거든요. 홍고추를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위에다가 보기 좋게. 요 파 제가 조금 아까 남겨놨거든요. 요 부분을 마저 여기다 넣어주시면 드실 때 푸른 부분이 있어서 보기도 좋고 향미도 더 나요. 이렇게. 자, 여기 이제 다 돼가는데 이렇게 다 됐으면 요런 판때기 하나 받치시고, 다 됐으면 요거를 끄시고 요런 그릇에다가 통째로 이렇게 올려놨어요. 식탁에. 당면도 잘 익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아이들 좋아하는 거 닭다리, 홍고추 붉은 게 당근 들어가고, 요 자체에 반찬 몇 가지 넣고 한 세 가지만 넣고요. 이렇게 들어 드시면 한 네 식구 오붓하게 드실 수 있거든요. 찜닭 하나 시켜 드신 것처럼 돼요. 한 두세 번 하다 보면 나중에 기술자 다 돼요. 그 음식을 보지만 말고 한 번씩 해보세요. 간장찜닭 이번 주에는 한번 만들어서 보양식을 한번 드셔보세요. 네, 감사합니다.